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자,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사실 뒤돌리기 형태나 비껴지기 형태로 치기가 되게 어려운 공입니다. 지금 완전히 일자로 돼 있죠. 일자로 돼 있고, 이 공이 사실 요 정도에 있어도 칠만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어렵습니다. 좀 긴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. 요거는 여러분들이 흔히 가락이라고 말하는 빈쿠션 치기로 해결하겠습니다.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는 당점은 한 열 시 정도 주겠습니다. 열 시 정도 주고, 요거는 감각적인 거니까요. 많이 쳐보셔야 어느 정도 꺾이는지 알아요. 자, 잘 들어갔네요. 요런 식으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뭐 여-, 여러분들 길 보는 게 관건이니까요. 연습해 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